어, 됐다. 어, 녹화가 시작되었습니다. 되네?
와서 시간 다 끌고.
아니, 아니. 10분 전 말고 지금부터 녹화가 시작되는 건 된다는 뜻. 맨날 켜놓을 수도 없고. 억울하네. 아, 억울하진 않고.
나 켜놔 이제.
어, 반네온 잡았구나.
억울. 내가 억울하다 나 진짜.
아니, 근데 저장 공간이 없어.
사기꾼 내가 아까 전부터 계속 티스 아니라고 말해줬는데 티스 티스 거리더니 <laughs> 나한테 그거를 뒤집어 씌워?
나 내가 투스라고 했지. 한 번 티스라고 그랬다.
계속 티스 거렸어 처음부터. 아, 나 혈압 올라 사기꾼. 이 사기꾼 어떻게 하지?
아, 혈압 오늘은 제대로 나오시네.
내가 심장이 아픈 게 은총이 때문이었어.
아니야. 나 아니다.
나 쓰러지면은 그거 붙여놔야겠어. 품속에 갖고 다녀야지. 범인은 서현정이라고.
그 데스노트 아니야?
<laughs> 맞아. 범인은 서현정.
아닙니다. 아닙니다. 저 아닙니다.